이거 조명이 너무 밝아가지고 면도를 했는데도 이거 좀 마음에 안 든다 이거. 생방송 플랫폼을 정했어. 아프리카 유튜브 동시송출. 일단 그렇게 정했는데 트위치 친구들 너무 섭섭해하지 말아, 알겠지? 형 옛날에 먹방 한 거 알지? 한 달 반 정도? 한 달 반 정도? 아니다, 한 두 달 했지 맞지? 두 달 먹방 했지 맞지? 그때 참 재밌었는데 진짜. 그때 친구들 지금 다 보고 있지? 몇몇 애들은 계속 이제 페이스북에서 이제 소통하고 있는데 참 고맙다. 아무튼 너무 섭섭해하지는 말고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아프리카랑 이제 유튜브를 이제 동시 송출을 하게 결정을 했고 지금 준비 중에 있고, 생방송 날짜는 지금 아직 많이 고민이야. 많이 고민. 뭐 이러다 또 안 할 수도 있어. 내 성격에. 워낙 한다 했다 안 한다 했다 막 그래가지고 하긴 할 텐데 언제 시작할지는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아. 왜냐면은 좀 있으면은 형 생일이거든. 1월 25일. <laughs> 방송하려고 이제 대충 각을 딱 재보니 내 생일인기라. 근데 또 내 생일에 맞춰서 방송해봐라. 좀 보기 안 좋다 이가 맞지? 왠지 막 뭔가 바라는 것처럼 막 방송하는 그런 각을 잡은 것 같고 맞지? 별로 그런 것도 내 성격도 아니고 일단은 요번 달은 아니고 일단 차츰차츰 일단은 각을 재고 있으니까. 솔직히 형 성격은 아직도 생방송은 좀 별로 그렇게 크게 안 끌리거든. 별로 안 땡겨. 왜냐면은 사실 거의 뭐 게임 스트리머 중에서는 형이 유일하다 아이가? 맞지? 생방송 안 하고 녹화 방송으로 이렇게 배그하는 거 맞지? 근데 이제 형 따라서 이제 하는 친구들이 몇몇 있더라고. 실제로 메일도 주고받고 있고 형 컨셉 따라해도 돼요? 그러니까 따라해도 된다. 뭔 상관이고 그 허락을 왜 받노? 뭐 저작권이네. 마음대로 해라. 아무튼 형은 그 퓨디파이처럼 그렇게 하는 게 형 목표야. 근데 이제 왜 생방송 각을 잡고 있냐? 첫 번째, 형이 페이스북에서 이제 슈퍼스타 C라는 대회에 나갔었지. 거기서 형이 이제 1등을 한 것 같아. 그때 처음으로 이제 배틀그라운드를 하는 생방송을 처음으로 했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았고 사람들 정말 재밌었다 그러고 후기도 너무 좋았어. 다른 사람들이 솔직히 그 정도면 지금 생방송 하면은 절대로 꿀리지 않을 것 같다, 그런 반응들이 너무 많았어. 그리고 두 번째, 형 특징이 뭐야? 게임을 재밌게 하잖아. 뭘로? 말로 재밌게 하잖아. 말로, 표정으로. 맞지? 뭔지 알지? 그렇기 때문에 형이 아프리카에 들어갔을 때 아프리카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듀오를 하고 스쿼드를 하고 같이 합을 맞춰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 그리고 실제로 연락이 몇몇 왔어. 아무튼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것 같아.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아, 나 지금 수영해서 지금 건너가야 되는데 진짜. 하.
아, 전마 때문에 수영도 못한다. 아, 나 진짜 씨. 아우 씨. 야, 저거 스쿠터 맞지? 저 스쿠터 맞지? 스쿠터 맞다! <laughs> 야, 그러면은, 아, 잠깐만. 아, 지금 다리 건너면 검문할 텐데. 아, 누가 봐도 검문할 사이즈인데, 맞지? 이렇게 죽기 싫거든. 아, 뭐, 물론 뭘 하든 죽겠지만, 형은. 하. 바바리, 바바리. 올라가자마자 총알 겁나 날라온대, 바바리. 준비! 어? 어? 야! 개꿀띠? 와! 자, 여기서 눈치 싸움 해야 되거든. 어디로 내릴지 눈치 싸움을 해야 돼. 내 여기로 내리면 되지? 야, 내밖에 없지? <laughs> 잠깐만. 잠깐만. 배에도 있다, 지금. 내 봤나? 내 뒤에. 정말 뭐한데? 내려오나? 내려온다. 이리 오너라, 아, 이리 오너라. 어서 오세요. 두 발. 어? 올라왔는데? 소리가 올라왔는데? 어? 오! 귀신이 고칼 노릇이다. 사라졌다. 결국 못 찾았어. 이건 나중에 리플레이 한번 봐야겠다. 저 뭐고? 정말 나무 뒤로 숨었지? 맞지? 자, 기회는 한 번뿐. 정말 죽이고 파밍하자. 하루에 두 번 검문 당하는 재수없는 일은 아마 안 생길 거라. 맞지? 형이 그 정도로 재수없진 않잖아. 맞나 아이가? 하. 야, 정말 차로 친구다. 아, 저 뭐하는 새끼인데 저거. 어, 보겸? 야, 이분 보겸님이가. 형, 보겸님 아이들을 몰라가지고 형도 가족 크고 영상 매일매일 챙겨보거든. 나 개인적으로 슈기님이랑 사귀었으면 좋겠다. <laughs> 아, 아무튼간에 둘째 치고 이 사람 보겸님이가.
에이, 아니야. 에이, 아니야. 야, 이렇게 잘 쏘고 차 딱 피한 다음에 이렇게 침착하게 파밍하러 간다고? 아니야. 형도 팬이지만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거 짚고 넘어가야 돼. 보겸님은 이 정도 실력 안 돼. 어? 야, 차가 왜 움직이노? 야, 지금 사람 있었지? 사람 있었다, 이거? 맞지? 아, 튕겼구나, 이 사람. 그러면 돌아올 거 아니야. 돌아올 때까지 트렁크에서 기다리자. <laughs> 일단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후딱 파밍하고 가야 돼. 하, 아깝다. 재밌는 영상 나오게 할 수 있었는데, 맞지? 아깝다. 형이 지금 생방 준비하잖아. 아프리카랑 유튜브 동시 송출을 할 건데, 그래서 좀 실력을 좀 늘리려고 연습하고 있거든. 11시 방향 저 집 온다. 자기장 때문에 아마 내 쪽으로 올 거야. 너가 저런 거 하지 말아야 알겠지? 저 되게 안타까운 행동이야. 자기가 앞으로 나아갈 그 길목에 누가 있으면 쏴도 돼. 근데 그게 아니면은 멀리 있는 애들은 쏘지 마. 자기 위치만 들통날 뿐이거든. 오른쪽 바위 쪽에 한 명 있을 거야. 바위 쪽에. 나머지 한 명은 요게 능선 쪽 나무 쪽일 거야. 왜냐면 거기서 아까 총소리가 났었거든. 그 말은 나무 쪽에 있는 애는 엎드려 있을 거야. 왜냐? 능선 쪽에 있는 나무 뒤에 서 있으면 안 되거든. 경사진 곳이라서 엎드려 있어야 돼. 서 있으면 자살행위야. 아마 오른쪽 여기 바위 뒤에 있는 놈은 봤을 거야. 나무 뒤에 엎드려 있는 놈은. 일단은 연막탄 하나 깔고 시작을 하자. 치킨 한번 먹어볼게. 맞지? 바위에 있는 애가 죽였다. 자, 가자! 저만 술탄 하나 더 날릴 거거든. 대기. 여기서 나가면 안 돼. 최대한 버티면은 전마가 술탄 깔 거야. 지금! 봤지? 이제는 술탄 싸움이거든.
정말 못 던지는 애다. 이거 백방 딸피다. 구상 빠른 소리 들렸지? GG. 자, 나도 킬내기 하면 잘할 수 있을라나? 이모티콘, 이모 춤추는 거. 에이, 아깝다. 야, 얘들아, 형이 마음만 먹으면 솔직히 1일 1치킨? 2치킨? 진짜 최대한 3치킨까지는 가능하거든. 마음만 먹으면. 근데 그럼 너무 피곤해. 근데 이제 아프리카 그쪽 생태계는 좀 킬내기가 심하잖아. 아, 여포는 솔직히 내가 자신이 없는데 한번 연습을 해야 되나 좀 고민이야. 아프리카 유튜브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형이 지금 정말 재밌게 해줄게. 정말 재밌게. 그 누구 그 어떤 방송보다 더 재밌게 해줄 테니까 기대해라. 잠깐만, 잠깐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